네, 전체 진단 모드를 한번 자세히 시작하기 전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순서가 이제 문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사진 체형 분석, 정면, 측면, 후면 사진 체형 분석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동영상 체형 분석은 이제 설정을 직접 하실 수 있는데요. 각각 사실 문진, 사진 체형 분석, 동영상 체형 분석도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옆에 체크 무늬가 보이실 텐데 이거를 제가 문진을 체크를 뺐는데 이렇게 빼시면 문진을 건너뛰고 나머지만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선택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동영상 체형 분석 옆에 이렇게 설정 버튼이 있는데요. 설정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시면 이제 이게 기본 세팅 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제자리 서기가 진행될 거고 오 초 동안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외발 서기가 진행 십 초 동안 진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스쿼트 십오 초, 그리고 마지막에 칠 단계 러닝머신 걷기를 통해서 이제 런, 어, 걷기 밸런스가 나올 겁니다. 이것은 이십 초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제 진단서가, 기본적인 진단서가 나오는 순서고요. 만약에 사이드 스쿼트나 제자리 걷기도 한번 진단에 넣고 싶다 하시면 옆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진단을 추가하실 수 있고, 또 이게 기본 세팅이 된 시간은 이 정도만 측정을 해도 이제 결과가 나오는, 측정값이 나오는 기본 세팅값을 설정을 해 놓은 건데, 만약에 조금 더 정확한 측정을 원한다, 조금 더 길게 측정을 해서 내 평균치가 더 정확한 값을 구해지기 원한다 하시면 평가 시간을 조금씩 더 늘려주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막 예를 들어 제자리 서기를 조금 더 늘리고 싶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십 초로 늘어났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제 설정을 하실 수 있는, 어, 체-, 동영, 체형 분석 설정 모드입니다. 그래서 다시 뒤로, 뒤로 가시면 이렇게 설정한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하실 수 있는, 어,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제 전체 진단 모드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기본 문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문진은 총 열여섯 개까지 이제 문진 질문들이 있고요. 각각 이제 회원의 이제 직업군, 뭐 주소, 운동 목적, 운동 빈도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이것을 사실 기본 문진을 하는 이유는 기존에도 센터에서 이제 기본 문진을 진행을 하실 텐데, 회원의 이제 기본적인 습관, 식습관이든 운동 습관이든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아보실 수 있고, 또 중요한 것은 이제 문진을 통해서 회원 스스로 이제 클릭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회원 스스로 이제 운동에 대한 필요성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 운동에 대한 이제, 어, 목표 의식 그런 것들을 심어줄 수 있는 이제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진을 다 작성을 하시면 기록에 다 남기 때문에, 어, 기존에 내가 처음에 어떤 운동 습관 그리고 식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기록으로 한번 남길 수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사진 체형 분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체형 분석은 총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정면, 측면, 후면 사진을 한 번씩 찍어주시면 되고요. 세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이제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잘 나올 수 있도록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운데 있는 수평계가 수평에 잘 맞출 수 있도록 수평에 잘 맞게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수평계가 고관절의 위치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어, 이 총 세 가지만 주의해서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측면 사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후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 촬영이 완료가 됐고요. 다음으로는 동영상 체형 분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체형 분석은 지금 기본 세팅으로 제가 해놨기 때문에 제자리 서기, 그리고 양쪽 외발 서기, 그리고 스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러닝머신에서 보행 분석까지 총 이렇게 오 단계로 이루어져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첫 번째 이제 제자리 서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행하기 전에 먼저 한번 화면을 설명을 해드리면, 이쪽이 이제 사용자께서, 어, 어떤 밸런스로 운동을 하는지 동영상이 촬영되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현재 밸런스, 족저압의 현재 실시간 족저압과, 그리고 이게 씨오피점이라고 해서, 어, 이 전체 족저압의 가장 중심이 되는 무게 중심점의 이동을 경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그래프는 오른발, 왼발에 어느 쪽으로 더 밸런스가 무게 중심이 더 가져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고요. 이것은, 어, 앞꿈치, 뒤꿈치의 무게중심, 이동 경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나와 있는 퍼센테이지는 왼발의 무게중심의 지금 현재 퍼센테이지, 그리고 오른발 퍼센테이지, 그리고 옆에 보이는 바는 앞뒤, toe와 힐의 어느 쪽으로 밸런스가 쏠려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실시간 그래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이 그리드를 삭제하실 수 있는 버튼도 있으시고요. 측정하실 때는 그리드를 사용해서 쓰시는 게 정확하게 이제 틀어짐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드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이제 이게 타이머 버튼인데요. 기본적으로 삼 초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촬영할 때는, 어, 녹화 버튼을 누르는 순간 바로 촬영이 될 수 있도록 타이머, 버-, 어, 타이머 기능은 이번에 끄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자리 서기부터 쭉 한번 동영상 체형 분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촬영은 동일합니다. 사진 촬영과 같이 이제 고관절의 위치에서 사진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자리 서기 밸런스는, 어, 정말 중요한 밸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자리 서기는 평소에 사용자께서 어떤 밸런스를 가지고 생활을 하시는지 체크를 하는 밸런스이기 때문인데요. 어, 이때 제자리 서기 밸런스가 만약에 어느 한쪽으로 무너져 있다면 추후에 있을 다른, 어, 운동, 기능성 테스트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뿐더러 평소에 어떤 습관으로, 어떤 자세로 이제 밸런스로, 어떤 밸런스를 가지고 생활을 하시는지 보실 수 있는, 어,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리 서기는 기본 세팅값 오 초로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사용자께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양쪽 다 뒤쪽으로 쏠림 현상이 보일 수, 보이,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약간 왼쪽으로 쏠려 있는 밸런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 외발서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오른발 외발서기입니다. 오른발 외발서기는 오른발을 땅에 디딘 상태에서 왼발을 무릎을 고관절 위치까지 올려주시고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사용자의 오른발 그 무게중심 이동 경로를 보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는 중앙에 잘 맞춰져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반대발로 외발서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과 동일하게 무릎을 고관절 위치까지 올린 상태에서 촬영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발과는 조금 상이하게 약간 사용자께서는 왼발 외발서기를 진행하실 때는 많은 움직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 어, 사 단계 스쿼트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스쿼트는 평소 맨몸 운동 하실 때 그 스쿼트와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스쿼트 하실 때 손은 앞으로 뻗어준 상태에서, 어, 허벅지가 땅과 수평이 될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확한 촬영을 위해서 평소 속도보다는 조금 더 느리게, 어, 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스쿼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자께서는 아까 제자리석에서 보셨던 것처럼 뒤쪽으로 밸런스가 쏠려 있으심을 보실 수 있었는데요. 스쿼트 하실 때도 동일하게 지금 뒤쪽으로 쏠려 있고 약간 왼쪽으로 쏠린 밸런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트레드밀에서 진행하는 보행 분석 마지막 오 단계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트레드밀 위에서 신발을 신고, 어, 보행 밸런스, 즉 동적 밸런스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원래는, 어, 트레드밀에서 바로 촬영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는데 사, 어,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저희가 녹화한 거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어, 동영상 촬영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발의 모양, 걷는 보행의 모양을 잘 나올 수 있게끔 찍어주시면 되고, 트레드밀 속도는 오로 놔주시면, 어, 정확하게 이렇게 보행 밸런스를 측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총 이십 초간 촬영을 해주시면, 어, 마지막에 있을 결과 진단지에 이제 보행 분석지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러닝머신까지 촬영이 다 마쳤고요. 보시면 이제 재촬영이 매번 촬영 때마다 다시 촬영하시겠습니까? 라는 재촬영을 가능하시고요. 또 동일하게 그냥 지금 촬영한 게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저장 후 다음 단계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바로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